호되게 혼났습니다, 형님들.
Korean number one. 저 형님 싸우는 거 아이가? <laughs> 저 형님 싸우시는 것 같은데. 어디 나라?
우즈베키스탄.
아, 우즈벡! 오케이. 와. 자전거를 타고 오셨어요.
어디 나라 사람?
Korea number one 대 우즈벡.
어이, 좋다.
오케이. 준비. Ready go 하면 니 마음대로 다 해도 돼요. 저 준비. 자, 손목. 손목, 자, 좀 내리고. Ready go! 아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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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no, no, no.
<laughs>
어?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으시겠어요? 다칠 것 같은데.
스델 끼면.
아니, 다칠 것 같아.
몇 킬로? 몇 킬로?
몇 킬로냐, 몸무게?
몸무게. 90? 나 70.
오. 아, 이거 다칠 것 같은데. 맞아요.
스크랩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많이 보셨죠? 세개야, 감아봐.
пацаны, Сань, то снимай на камеру.
어떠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
야, 그 목에 타투를 이쁜 걸 했어요. 자, 우즈벡 형님 대 우리나라 이제 로데오 거리 대표님. 이거 팔씨름은 좀 아시는갑다. 자전거 타고 방 내리자마자 바로 점프해서 올라오고 바로 뭐, 그거 하고 또 하다가 스트랩! 자, 기대됩니다. 과연, 우즈벡 자전거 형님이 있지. 자전거 저기 가운데 칠성사이다가 걸려있네요. 자, 아, 치열합니다. 다칠 것 같으면 바로 말려. 너무 빵빵하게 없어요.
알겠습니다. 자, ready, ready, go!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한 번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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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Hey! Hey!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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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한 번, 딱, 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low, slow.
Slow.
야, 씨.
자, 위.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에 도전하신 형님들.
야.
도전하신 팔씨름.
야! 침도 한번 뱉고. 야, 오.
잡아주세요.
아, 미끌미끌. 아, 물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손이 따리면서.
지금 더워, 더워. Hot, hot. Hot summer. 아, 오케이. Ready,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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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Win.
Win, 와.
야.
전화 받고 왔네.
자, 이 형님 도전하신 형님 없습니까? 아, 오케이.
저도 저요. <laughs> 예.
잘하시는데?
세네.
어.
70인데, 우즈벡의 홍지승입니다. 아, 그 민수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민수 갔어요. 나라 어디시죠?
Where from? 파키스탄.
파키스탄.
자,
다시 가서 빨리 만들어야 된다. 손목 안,
ready, go!
오우!
Win. 하면서.
하면서, 헤이!
Эй,
삼연승 머니! 다 쓸 수 있어요.
이제 보내면 되네.
오늘 자기가 계속 할 것 같은데.
더 어떻게 할까? 더 하라 할까?
야, 오우!
아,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된 애가 누군지 어찌 않아, 임마, 우리가.
우즈베? 우즈베 형님. 자, ready, go!
다, 수도, 스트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니, 이 형님은 이렇게 하고 푼다, 이거.
와우. 자, 우즈벡 대 우즈벡입니다, 여러분들. 우즈벡의 1인자를 가립니다. 자, 긴장되네요. 여기는 우리나라 맞아요. 김해에 동상시장인가, 로데오 거리라 치면 돼요.
맞습니다.
예, 우리나라인데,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외국인 형님들이 많은 곳이야. 엄청 지금 모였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오늘 못 오신 분도 계시니까 다음에는 상품도 많이 걸고 해가지고 한번 더 할게요, 여러분들. 3연승했는데 만원밖에 안 주네. 마, 니는 팬가입이네, 새끼야. 뭐 만원 같은 소리하고.
자,
하, 마, 그럼.
Ready, go!
죄송합니다.
우와!
이랬다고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좀, 예, 너무, 예. 오, 야. 에보.
그냥 지나갈래 했는데, 딱
내 눈으로 봤어요.
있어요. 나는,
화 푸세요, 형님. 안 다쳐야 돼요. 다치면 안 됩니다. 아야 하면 안 돼요.
Ready, go!
아이, 괜찮아요. 제 형님, 손목 힘이 있어. 자, 우즈벡의 1등은 과연? 우즈벡의 우승은 누가? 오, 에보. 야, 정신 룰로 하면 지금 에보 두 번, 한 명 한 명 빠져가지고 1대1입니다.
한 명만 빠져도 지는 겁니다.
자, 로데오 거리의 우승은 누굴까요? 1등은 누굴까요, 여러분들?
Ready, go!
자, 이분들은 좀 아시는 분들이에요, 팔씨름을.
Qo'lini ko'tarib qo'y.
아, 멋진 경기 하셨어요. 요분은 그냥. 아, 멋있다.